그래서 두상을 딱 붙이셔야 돼요. 이 롤이 두상에 딱 붙으셔야 돼요. 아셨나요? 한쪽은 올라가고 한쪽은 죽고, 한쪽은 올라가고 한쪽은 죽고 이런 거 없어요. 두상에 딱 붙이셔야 됩니다. 그래서 공도 똑같이 나오셔야 돼요. 그래야지 볼륨감이 살아요. 어느 한쪽이 등락이 있으시면 안 돼요. 그러면 내가 자세를 잘해야 되겠어요? 못하겠어요? 잘해야겠죠. 그리고 내가 까치발이라도 들어야 되겠어요? 안 들어야 되겠어요? 들어야겠죠. 그래서 여기서 요 공간은 뭐예요? 요 공간은 얘는 off base예요. 얘는 죽는 공간이에요. 그래서 떨어질 때 어떻게 떨어져요? 이렇게 떨어져요. 이렇게. 이렇게 떨어져요. 자, 두 번째는요. 두 번째는 하프 베이스예요. 떨어질 때 포지션은 내가 이쪽에 있고요. 떨어질 때 이렇게 떨어져요. 이렇게 떨어져요. 그리고 맨 마지막에 얘는 뭐예요? On base예요. On base인데요. On base인데 내가 포지션이 어디서부터 냐면 여기에서 여기로 이동을 해야 돼요. 그러면 어떻게 떨어져요? 얘는 이렇게 공간이 올라가면서 이렇게 떨어져. 뒤로. 뒤로 가면서 뒤로 뒤로 이렇게 빠져요. 이렇게. 물결이 파도 치듯이 뒤로 빠져요. 머리가 뒤로 빠져야 된다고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이런 모양. 그럼 말하자면 이렇게 빠져요. 이런 느낌. 아셨나요? 요게 뭐예요? 요게 요 베이스예요. 요게. 그래서 off base. 지금 요렇게 가는 게 뭐예요? 얘는 하프. 얘는 뒤로 가는, 요 뒤로 가는 머리는 뭐예요? 여기서부터 제가 요 이동을 한다겠죠? 그쵸? 얘는 여기서 하고요. 얘는 여기서 하고요. 얘는 여기서 뒤로 이동을 해요. 백 사이드에서 백으로 이동을 해요. 그래서 내가 머리가 이렇게 갈 수 있게끔, 뒤까지 갈 수 있게끔 해서 on base로 잡아줘요. 얘는. 요 작업이 올림머리 드라이예요. 딱 하나 빼고 없습니다. 이거는 전 세계적으로 똑같이 해요. 어디를 가나 똑같이 디자인을 잡습니다. 자, 반올림 드라이는요. 반올림 드라이는 똑같이 세 개를 나눠요. 근데 얘도 똑같이 뭐예요? 얘도 똑같이 하고 얘도 하프 똑같이 하고 똑같습니다. Off, half 똑같은데요. 포지션 위치가 달라요. 포지션이 어디서 하면요. 얘는 뒤에서 있죠. 반올림은요. 여기서 잡아요. 여기서. 여기서 잡고요. 얘는 Top에서 롤이 있으면 롤의 이 부분에 노즐을 잡아요. On base. 노즐이 이 부분에 잡죠. 근데 얘는요, 얘는 노즐이 이렇게 있는데 얘는 요 상태에서 롤이 있으면 요 부분에 노즐을 잡아요. 그러면 여기 간격과 여기 간격과 어떤 게 더 높아요? 얘가 훨씬 높고 얘는 적죠. 그쵸? 그리고 얘는 뭐예요? 뒤로 가요. 뒤로 가지만 얘는요, 옆으로 가요. 이해가 되셨어요?
그만큼 볼륨이 안 사는 거예요.
안 살죠. 안 사는데 모류 교정하면서 앞으로 내려오면서, 그러니까 우리가 말하자면 앞에 볼륨감이 살짝 살면 여기 가르마 타지면서 지금 머리
저게 반올림.
반올림 앞으로 내리는 거예요. 이렇게 앞으로 내리면서 옆으로 가죠. 앞으로 내리면서 옆으로 가요. 가르마 타지는 머리는요, 다 이런 원리예요. 지금 여기 머리, 여기 머리, 지금 여기 선생님 머리, 선생님 머리, 반올림 머리, 반올림 머리예요. 모류가 가마가 있어서 저렇게 누워있죠. 잡아야 될 거 아니에요. 가마 때문에 힘들잖아요. 그때 이런 방법 사용해요. 요게 안 된다 그러면 어떻게 돼요? 안 된다 그러면 요 부분을 꺾죠. 꺾어서 당겨주죠. 당겨서 다시 이렇게 밀어주죠. 포지션 어디예요? 그래도 여기 포지션이 이쪽에 와야 된다는 거죠. 위치 선정 되게 중요하죠. 이런 거 보면 위치가 되게 중요하죠. 이렇게 세 가지가 있어요. 그래서 오늘 저번 시간까지는 요걸 했죠. 오늘은요, 요거 할 거예요. 자, 준비하세요. 여기 빗질. 다른 가발 줘, 다른 가발. 핀셋은 위에 머리, 이게 짧은 머리 들어야 할 때는 핀셋은 위에 머리 잡고 밑에 머리 다시 한번 잡고 두 개를 잡아서, nape가 짧은 머리는 그냥 롤 말 수가, 이렇게 하다 보면 롤을 말 수가 없으니까 뿌리를 살짝 꺾어서 롤을 만 다음에 살짝 꺾어서 뿌리 교정만 집어넣고, 오프 베이스 있는 부분이라서 너무 많이 잡을 필요가 없고 조금만 다시 조금씩 모류 교정만 이렇게 해서 집어넣고 다시 뿌리 넣어서 롤을 돌려서 두피 쪽에는 최대한 열을 안 주시는 게 좋고요. 뿌리를 잡아서 지금은 이제 두상 구조에 오프 베이스 있는 부분은 열을 많이 안 주고 하프도 그렇게 열을 많이 줄 필요가 없어요. 그래서 하프서부터는 뿌리에 열을 주고 텐션, off base 때는 텐션을 굳이 줄 필요가 없어요. 그래서 하프에서부터는 뿌리에 텐션을 주셔서 자, 두피에 열을 주지 않고 텐션으로 빗질을 해서 뿌리를 꺾어서 노즐이 단 부분이 꺾인다. 뿌리에 열을 많이 주고 당겨서 쭉 한 번에 끝머리는 모발이 한 번에 고온으로 잡아주면 윤기를 발동하고, 자, 다시 한번 텐션, on base, on base 쭉 당겨서 모류 교정 다시 주고 해서 밑에 nape는 최대한 뿌리를 죽여주고, 사이드 잡을 때는 사이드는 수평으로 잡으면 뒤에 백이 사각으로 나오기 때문에 항상 대각 parting, 각이 세지면 세질수록 두상의 볼륨감이, 백의 볼륨감이 많이 살고 각이 완만할수록 두상의 볼륨감이 죽는데, 두상이 죽은 사람한테는 각을 세게 잡고 대각 parting의 각을 세게 잡고, 두상이 산 사람들은 대각 parting의 각을 완만하게 잡는다. 각이 셀수록 양쪽 사이드의 볼륨감은 죽고 가운데 정중선의 볼륨감은 많이 살게 돼 있다. 드라이 할 때. 자, 모류 교정. 하나, 하프서부터는 텐션을 주고 off base일 때는 텐션을 주지 않는다. 자, 이렇게 해서 모류 교정을 할 때 모류가 꺾여 있는 거는 뿌리를 잡아서 뿌리를 넣어서 살짝 걸려서 걸린 느낌이 표시해야 돼. 살짝 넣어서 걸린 느낌을 주고 뿌리를 열을 순간적으로 해서 한번 주고 슥 빼주면 된다. 그럼 모류 교정이 다 됐다. 이 상태에서 하프 on base. 자, 하나, 둘, 셋. 열을 준 것만큼 식히는 과정도 똑같이 줘라.
자, 다시 한번 on base인 부분은 뿌리에서 노즐이 단 부분의 길이를 최대한 길게 해서 열을 한 번, 두 번, 세 번 최대한 열을 많이 줌과 동시에 식히는 것도 똑같이 많이 식혀준다. 그리고 나서 쭉 당겨준다. 자, 사이드. 사이드는 무조건 죽인다. 사이드가 죽어야지 가운데가 산다. 라운드, 라운드. 양쪽 사이드가 죽어야지 가운데 볼륨이 산다. 똑같이 여기도 사이드, 백 사이드, 대각 parting, 대각 parting. 여기도 똑같이 여기는 이 부분은 죽이고 이 부분은 살려주라. 똑같은 볼륨이 다 살리는 게 아니고 여기는 죽여주고 이 부분을 살려서 양쪽 사이드로 최대한 죽여주라. 자, 하프서부터 텐션 주고 off base 때는 텐션 안 주고 하프서부터는 텐션 주고 식히는 과정 주고 양쪽 사이드는 뿌리를 죽이고 이 부분은 죽이고 이 부분은 살려주라. 대각 parting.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노즐이 단 부분이 꺾인다. 하나, 둘, 셋. 익힘 한번 주어서 식히고 하나, 둘, 셋. 익힘 한번 줘서 식히고 쭉 당겨준다. 하나, top으로 올라갈수록 아이고 있어요? 내가 했죠. 그러면 이거를 만족하게 내가 드라이를 하셔야겠죠. 그러면 나는 내가 요 만족하게 드라이 한다는 거는 뭔 뜻일까요? 작게 만들면서 모루 교정하면서 윤기나게. 드라이 꽃은 뭐예요? 윤기예요. 윤기를 내가 얼마만큼 낼 것이냐, 오버드라이에서 윤기를 낼 것이냐, 그게 아니고 최대한 자연스럽게 해서 윤기를 낼 것인데, 그 윤기를 내기 위해서는, 자, 우리는 드라이를 제가 저번 시간에 뭐라고 했어요?
최소한 3개 이상 드라이기는 무조건 있어야 된다고. 롤 3개 이상은. 했어, 안 했어요? 했죠. 3개 이상은 무조건 있어야 되고, 각자 요 3개는요, 요 3개는 또한 요 각자 또 3개씩 또 있으셔야 돼요. 특히 작은 롤, 중간 롤은 3개 이상 있어야 되고, 요 3호 이상서부터는 뭐예요? 2개씩 있으시면 더 좋고요. 아주 큰 롤, 4호, 5호. 이렇게 우리가 통상 이렇게 쇠가 박혀 있는 거는요, 1호서부터 해서 5호까지 5개가 있어요. 그래서 1호서부터 2호까지는 최소한 3개 이상은 있으셔야 되고요. 4호, 3호, 4호, 5호는 3호는 2개, 4호는 하나, 5호 하나 이렇게 있으셔야 돼요. 대신에 이 작은 롤이 많이 필요해요, 사실은. 뿌리 교정 잡을 때는 이 작은 롤만큼 좋은 게 없어요. 그래서 작은 롤을 잡기 위해서는요, 핀셋을 잡을 때 위에 머리 핀셋 잡는데, 자, 깔끔해, 안 깔끔해요? 깔끔해, 안 깔끔해요? 핀셋 잡는 노력부터 먼저 하셔야 됩니다. 핀셋 먼저 잡고요. 두 번째 잡아야죠. 그러면 이 부분은 off base, half base, on base예요. 우리가 정해줄 수 있죠. 근데 뿌리에다 두피에 열을 주면 돼야 안 돼요? 뿌리에다 열 주시면 안 돼요. 자, 요 상태에서 뿌리에다 열 주지 않고 끝에 머리만 롤을 잡아요. 윤기를 잡아서. 근데 이렇게 롤을 잡으면 볼륨이 안 죽죠. 그래서 어떻게 하냐면 눌러서 꺾어줘요. 눌러서 꺾어줘요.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그래서 짧은 머리 드라이할 때 이렇게 드라이해요. 자, off base는요, 뭐예요? 텐션이 필요가 없습니다. 아셨어요? off base는 텐션에 볼륨이 필요가 없습니다. off base는. 자, 하프로 올라가면서 뭐예요? 텐션이 필요해요. 텐션이 필요한데, 자, 하프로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자, 잡고, 노즐을 잡고, 노즐이 되면서, 빗을 하면서 굴려주면서 텐션을 주는 거예요. 같이 그게 한 번에 되는 거예요. 자, 다시 한번 보여줄게요. 노즐이 되면서, 노즐이 닿으면서 하나, 둘, 롤을 굴려요, 안 굴려요? 제가 굴리죠? 굴리면서 한 번에 잡아주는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텐션을 주면 줄수록 뿌리가 안 무너.